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장입니다. 누가복음 2장 36절부터 38절까지. 누가복음 2장 36절. 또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 매우 늙었더라. 그가 출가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된 지 84년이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쫓아 모든 일을 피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멘. 여기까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이 시간도 말씀을 봉독하여 올렸사오니 우리 모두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날씨가 좋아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선지자 안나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에 안나라 하는 아이가 있습니다. <laughs> 예, 안나라는 이름 너무 좋은 이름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안나의 이름. 이 안나는 예루살렘에 기거하는 여자 선지자였습니다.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왔을 때 이 안나라고 하는 할머니 여선지자를 만납니다. 그래서 이 안나 선지자가 아기 예수를 만나서 이 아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 모든 그 행적, 만남을 이 누가복음에 기록된 대로 누가가 아기 예수가 만난 할머니 안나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왜 누가가 이 늙은 할머니, 이 나이 많은 할머니를 아기 예수가 만난 이야기를 왜 했을까? 여기에 우리가 오늘 좀 초점을 맞춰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누가가 선지자 안나를 얘기할 때에 뭐라고 소개를 하지요? 36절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 매우 늙었더라. 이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이라고 자세하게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오늘 세 가지로 생각해 볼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첫째는 왜 누가가 아셀 지파 바누엘을 소개했을까? 두 번째는 이 안나가 부유한 사람이면서도 이렇게 과부로 오랫동안 어떻게 생활을 했는지. 세 번째, 이 안나가 아기 예수를 만나고 무엇을 했나. 오늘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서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 안나를 오늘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첫째, 이 아셀지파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어요. 이 아셀지파가 누군가? 야곱의 12아들 중에 여덟 번째 아들이 이 아셀입니다.
이 아셀은 야곱의 두 처가 있었는데 레아와 라헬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라헬은 아이를 잘 낳는데 레아가 아이를 잘 못 낳아서 이 야곱이가 그 라헬을 너무 사랑하니까 레아가 질투가 나서 자기 여종을 야곱에게 줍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 갓이라는 큰 아들을 실바가 낳고 여종 실바가 둘째 아들인 이 아들을 낳는데 이 아들이 아셀이에요. 그런데 이 아셀을 낳았을 때 레아가 여주인이지요. 너무 기뻐서 기쁨이라는 뜻으로 아셀이라는 이름을 짓습니다. 여덟 번째 이제 아이가 나와서 아셀이라는 이름을 짓는데, 야곱이가 죽기 전에 이 아셀에 대한 아들의 축복을 합니다. 창세기 49장 20절. 또 모세가 죽기 전에 아셀을 축복하는데 신명기 33장 24절. 이 아셀을 축복하는 내용이 기가 막힙니다. 야곱이 축복한 것은 비옥한 땅이 될 것이고 또 물이 풍부할 것이고 왕의 진수를 만들 것이라고 축복을 합니다. 또 모세가 아셀을 축복할 때에 발에 기름이 잠길 거라고 축복을 합니다. 이 아셀은 이렇게 아버지 야곱과 또 모세가 12지파를 축복할 때에 아셀을 특별히 축복을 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한 후에 이 아셀 지파에게 땅을 나눠줬는데, 이 아셀 지파가 어떤 땅을 얻게 됐냐 하면은 여러분이 잘 아는 갈멜산, 지중해 근처에 있는 갈멜산에서 그 다음에 드볼산으로 해가지고 갈릴리 서쪽 산맥을 쭉 북쪽으로 올라가서 헤르몬산까지 그쪽에 있는 서쪽 평야를 모두 이 아셀 지파가 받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비옥한 땅입니다. 갈릴리 산맥에서 그 헤르몬산 눈이 쌓여있는 그 산에서 물이 녹아서 흘러내리는데 얼마나 물이 풍부한지 그것이 기손강을 넘치게 만들고 또 바다를 끼고 있기 때문에, 지중해를 끼고 있기 때문에 두로와 시돈이라는 두 큰 항구가 있어서 무역도 발달하고 또 농업도 발달하고 또 양과 소가 풍부해서 왕의 진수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 아셀 지파가 가지고 있는 땅에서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왕, 역대 모든 왕들의 음식상에 이 아셀 지파가 제공하는 음식들이 풍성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아셀 지파는 예루살렘으로 모든 포도주와 올리브 기름과 소와 양과 곡식과 모든 가축을 왕이 살고 있는 예루살렘으로 옮기다 보니까 이 아셀 지파가 굉장히 풍성한 삶을 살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1400년 전에 여호수아가 그 땅을 준 후로 아셀 지파는 대대손손 그 오랜 세월 동안 농사를 지면서 풍성한 삶을 살고 물이 풍부하고 비옥한 땅이고 기름이 많고 가축이 풍성해서 잘 사는 그러한 지파가 바로 이 아셀 지파였습니다. 축복을 많이 받은 지파였어요. 그래서 이 바누엘이라고 하는 이름, 이 안나의 아버지는 예루살렘에 거한 아주 유력하고 유명하고 또 부유하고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누구나 이 안나의 아버지 바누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누가도 알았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기록을 한 겁니다. 이렇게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던 이 딸이 안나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은 이 안나의 가정은 금수저였던 거예요. 금수저. 그렇게 부유하고 풍성하고 유명하고 예루살렘의 유력한 그 안나의 아버지 바누엘이 예루살렘에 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나는 그렇게 부유한 가정에서 자랐지만 생활이 불행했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남편과 함께 7년밖에 살지를 못했습니다. 예, 참 외로운 여자였어요. 그래서 이 안나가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에게서 배운 것이 뭐냐? 예, 선지자라 그랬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가장 귀중한 이사야서에서 나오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을 이 안나가 믿고 나이 많아 늙을 때까지 예루살렘의 구속을 기다리면서 성전 생활을 했던 겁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배울 점이 무엇입니까? 이 안나는 아셀지파 출신이 아주 좋습니다. 또 바누엘의 딸, 아주 부유한 집안에서 났어요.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이 예루살렘에서 기거하면서 부모님의 은덕으로 잘 지내고 풍성하게 지내던 이 안나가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었을까? 말씀을 믿은 겁니다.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이거를 믿었어요. 그래서 이 안나는 자기의 생활을 완전히 바꿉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이 뭐지요? 어떻게 바꾸지요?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에 금식하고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이렇게 안나가 생활한 것이 무슨 생활이었어요? 성전을 떠나지 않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다. 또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바라고 있었다. 이것이 안나의 거룩한 생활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부유하고 부족함이 없어요. 한국에 사는 성도들도, 우리 한국도 옛날에는 참 어려웠지만 지금은 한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또 우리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들도 집이 있고 또 차도 타고 다니고 맛있는 음식 다 자유롭게 먹을 수 있고 또 환경이 깨끗하고 또 평화롭고 부족한 것이 없는 이 풍성한 나라에서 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도 안나와 같이 금수저 같은 그런 <laughs> 생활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예, 풍성한 삶을 누리고 있어요. 우리 옛날 어린 시절에 비하면 옛날에 얼마나 우리 가난하고 고생 많이 했습니까? 추운 겨울에 연탄불 떼면서 장작을 피우면서 찬물에 빨래를 하던 그런 어머니들의 기억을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은 모든 것이 기계로 다 돌아가잖아요. 가까운 데도 차를 타고 다니고 빨래도 기계로 다 하고 밥도 기계로 다 해서 먹고, 예? 반찬도 다 팔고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풍성한 세상이 되었지요. 어떻게 보면 안나와 같은 똑같은 생활을 우리가 한 겁니다. 그런데 안나는 어떻게 했어요? 그러한 부족함이 없는 생활 가운데서도 예루살렘 성전에서 금식하면서 주야로 기도하는 생활을 했다는 겁니다. 이것이 안나의 훌륭한 본받아야 될 믿음의 생활입니다. 우리도 성전을 지키고 주야에 금식하고 기도 많이 하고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바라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온다는 것을, 그런 약속이 우리에게 있으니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잘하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이 안나와 같은 생활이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왜냐? 이 세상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재앙이 많이 생기고 환난이 많이 오고 기후의 변화가 너무 극심해서 어느 곳에는 가뭄이 오질 않나? 또 어떤 곳에는 홍수가 오질 않나? 또 어떤 곳에는 또 지진이 일어나질 않나? 또 어떤 곳에는 쓰나미가 생기질 않나? 또 어떤 곳에는 눈폭풍이 갑자기 들이닥치질 않나? 눈이 오지 않는 그런 지역에 눈이 내리고, 지금 이 기후의 변화 때문에 예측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운 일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바로 이런 것이 예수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는 그 약속을 우리가 믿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안나와 같이 항상 깨어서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참 이게 귀한 거예요. 그래서 누가가 이 아셀 지파를 이야기를 꺼냈고 이 아버지인 바누엘에 대한 이름을 꺼낸 겁니다. 왜냐? 이것이 안나의 정통성을 밝혀야 되는 거예요. 이 꼬부랑 할머니 계산해 보면 100살이 넘었습니다. 과부된 지가 84년이에요. 그러면 아무리 늦었어도 15살에 시집을 갔으면 7년 동안 지금 남편하고 7년을 있었다니까 15살에 시집을 가서 7년을 더하고 84년을 더해보세요. 100살이 넘어요. 이 안나의 나이 많이 매우 늙었더라. 100살이 넘은 꼬부랑 할머니예요. 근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장수케 하셨나? 아기 예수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안나를 장수케 한 겁니다. 그 옛날에 100살 이상 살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예. 그런데 안나는 이렇게 오래 장수하면서 예루살렘의 구속을 기다렸더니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된 겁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이죠. 할머니라고 너희들 무시하지 말아라. 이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성전을 지킨 사람이다. 이 누가가 왜 이렇게 기록을 했느냐? 이 할머니를 무시하지 말아라.
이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메시아를 기다린 할머니다. 그리고 여자 선지자, 예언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고 사람들에게 메시아를 알릴 수 있는 선지자인 것이다. 너희들은 그 할머니의 말을 들어야 된다. 그리고 그 할머니가 말하는 모든 것을 믿어야 된다. 이러한 뜻으로 누가가 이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안나에 대한 소개를 이렇게 성경에 기록한 겁니다. 자, 그 마지막 세 번째. 그러면 이 안나가 아기 예수를 안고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요? 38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구속됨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하니라. 이거 보세요. 예, 이 안나가 아기 예수를 만난 다음에 사람들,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아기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이 안나 선지자가 예수님을 안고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요? 오늘 이것이 우리의 초점이에요. 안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 사실, 다시 말하면 지금 안고 있는 이 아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늘에서 내려오신 메시아다. 이 아기야말로 그리스도다. 이 아기가 이 땅 위에 내렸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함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 이 아기야말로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라는 것. 너희들은 이 아기를 믿어야 산다. 이 아기가 우리의 구속자다. 우리의 구원자다. 메시아다. 이것을 이 할머니가 죽기 전에 이 아기 예수를 안고 거기 모여있는 성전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이 예수님을 설명하는 겁니다. 이것이 안나의 마지막 사명이었어요. 그리고 이 안나가 말하는 이 내용의 말씀, 예수님에 대한 이 이야기가 우리가 죽기 전까지, 죽을 때까지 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게 교회의 사명이고 우리 가정의 사명이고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에게 대한 얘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사람들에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안나가 하던 것과 같이.
그러면 안나가 이런 이야기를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이 안나는 예루살렘의 구속함을 바라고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 말씀을 믿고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아기 예수를 늙어서 죽기 전에 100살이 다 된 할머니 꼬부랑이 될 때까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만나게 해주신 겁니다. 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안나 선지자가 비록 여자고 할머니고 다 늙었지만 이렇게 끝까지 성전을 지키며 예루살렘의 구속을 기다리며 기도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이 아기 예수를 설명하고 자기의 사명을 다 마치고 하나님의 품으로 갔다는 것, 이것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바로 이 안나가 우리들입니다. <laughs> 우리들이 안나 선지자와 같은 그런 사명을 우리가 갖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안나 선지자와 같은 그런 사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세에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전하고 알려주어서 예루살렘의 구속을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 멸망으로 가지 아니하고 구원을 받아야 될 많은 사람들, 지금도 성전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지 않고 탕자와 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에게 장수의 축복을 주셔서, <laughs> 여러분 오래 사세요. 장수의 축복을 주셔서 오래오래 이 땅 위에 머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가 안나와 같이 증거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예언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아기 예수에 대해서 우리가 교회 성전을 지키면서 끝까지 참 기도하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뜻이 있을 때에, 때가 있을 때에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재림하는 그때까지 우리가 먼저 하늘에 가든지 아니면 하나님 우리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재림하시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수케 하셔서 안나와 같이 오래오래 이 땅에 머물면서 경건의 생활, 그리고 말씀의 생활, 그리고 예수님을 재림을 기다리는 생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 안나와 같은 축복된 생활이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의 삶이요, 이것이 우리에게 생명이요, 이것이 우리에게 사명이요, 이것만이 가장 가치 있는 우리 세상 생활 속에서 가장 가치가 있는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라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시고 안나 선지자를 기억하면서 우리도 이 선지자의 생활을 본받아서 나도 선지자구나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사명의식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축복된 생활을 우리가 영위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감싸주고 서로 용서하고 서로 도와주는 아름다운 믿음의 생활을 잘 감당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